2025년 9월 12일 인천공항에 전세기가 내려앉는 순간 억눌렸던 눈물이 터졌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에서 일하다가 이민 단속에 걸려 8일 동안 억류됐던 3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마침내 고국 땅을 밟은 겁니다. 낯선 곳에서 하루아침에 죄인 취급을 받으며 옷도 갈아입지 못한 채 지옥 같은 시간을 버텼다니 그들의 두려움과 가족들의 불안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딸, 아빠 도착했어라며 울먹이던 한 통화에 모두의 마음이 무너졌고 공항 주차장은 눈물바다로 변했습니다. 미국에 남기로 한 한 명을 빼고 모두 귀국했고 정부와 기업은 전세기와 특별휴가, 건강검진까지 지원했습니다. 미국은 앞으로 이들에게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남은 건 씻기 힘든 상처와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한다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노동자들이 해외에서 얼마나 취약한 처지에 놓일 수 있는지 똑똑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누군가가 같은 일을 겪지 않도록 더 튼튼한 안전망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남겼습니다. 다시는 이런 눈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